아, 그리고 버스 감사합니다. 진짜 고맙습니다. 한 번씩 심심하시면 또 이렇게 언제든지 또 태워주세요. <laughs> 하, 바로 만듭시다. 국회 3보 박숙 논행. 제발 치유성. 아, 소성이네. 아이, 모르겠다. 가자. 와, 아이디가 김종훈인데? 김정은 씨 아니겠지? 우리 소성 형님 뭐 벌써 빈사 상태인데? 아유, 가셨네 이거. 아이고, 확실히 힐러가 없으니까 빡세기는. 아, <laughs> 우리 수호 형님 어떡해. 계속 가시는데 이거. <laughs> 그니까. 아, 나는 괜찮아. 나는 진짜 괜찮은데 부활석 막 열댓 개씩 쓸까봐. 아, 불신 오고 저도 부활석이 많이 빠졌어요. 7, 80개까지 모았는데 불신을 다니니까 지금 한 막 어떤 캐릭은 40개 남았어. 바크론 같은 데는 껌으로 하다가 불신은 그래도 피 다는 게 확확 다니까. 아유, 우리 진짜 우리 김정은 형님 이거 어떡하냐? 계속 가시네. 그래도 꾸역꾸역 일어나셔. 계속 일어나셔. 좋으신 분이야. 원래 저렇게 죽으면 갔다 온다고. 됐어. 딜은 뭐 썩 나쁘진 않은데 우리 김정은 형님이 계속 돌아가셔가지고. 아니, 원래 제 경험상, 제가 부캐 또 경험 많지 않아요. 제 경험상 저렇게 죽잖아요? 그러면 안 해. <laughs> 나가. 보통 나가거나 첫 스폰 지역에서 와요. 근데 저 형님은 계속 오셔. 지금 또 죽으셨네? 어쩌다 가셨대? 아이고, 이거 참. 일단 열어두고 기다리자고. 종훈이 형님 오실 때까지 잠시 기다리죠. 오셨어, 오셨어. 가자. 아, 진짜 매너 좋으신 거야, 진짜로. 나는 저런 거 너무 좋아해. 포기하지 않는. 안돼, 안돼. 조심해. 잘못하면 이제 정치적 발언이 될 수 있어요. 딜이 약간 빡빡하다. 우리 <laughs> 종훈이 형님 앞에 머리 안 잡아도 되는데. 안돼, 우리 종훈이 형님 간다. 오케이, 다행이다. 물약 쓰셨어. 잘하시고 계셔요. 아, 가셨네. 아이고, 아이, 참 이거 괜찮아. 계속 일어나셔. 그래도 완전히 그냥 개구리 왕눈이야. 7.8기. 어? 아, 딜량 이거 약간 에반데? 개빡딜 해야겠는데? 그니까 기분도 안 나빠 이런 거. 우리 형님들 좀 화이팅 해야 됩니다 이거. 좋아, 밀고 있어. 광폭화에 비해서 조금 더 밀었다. 그래도 수호랑 검성이 같이 있어서 그로기가 잘 터진다. 아이고, 앞에 또 가셨네. 괜찮아요. 천천히 일어나셔. 천천히 일어나셔. 이거 막 급하게 일어나지 마셔. 천천히 하셔. 천천히.
어디 가셨어? <laughs> 잠깐만. 형님! 아니 스폰 지역으로 가셨네. 이거 비상사태네. 아니 잠깐만. 아, 부활석 다 쓰셨어. 비상사태다 이거. 이 못 들어오는데 이거 될라나 3명이서? 아, 이거 안되겠다. 50초 남았는데. 아씨, 이거 그로기가 들어가도 어려운데 이런 건? 아, 저 형님 안 가셨으면 깨기는 깼을 건데. 아, 제발. 형님 저기 계셔. <laughs> 아씨. 아, 이거 리트해야 될 것 같은데? 너무 빠른데? 와, 안돼 안돼 안돼. 야, 씨. 탈퇴하셨네. 아, 이런. 아, 고맙습니다. 아, 이거 어쩔 수 없다. 이건 진짜 돈 받아야 돼. 진정한 또 버스기사 형님께 또. 아, 근데 맞아. 욕할 수 없어. 나 저런 거 좋아해. 어? 포기하지 않았어. 끝까지 했다고 저 형님은. 진짜. 저 이런 거는 뭐라 할 수가 없어요. 아, 우리 종훈이 형님. 내가 이거 못 깨려면 내 본캐 갖고 올라 그랬는데 원래. 아, 종훈이 형님 열심히 하셨는데 잘하셨어. 이제 진짜 귓말 보내고 싶다. 진짜 최선을 다하셨다고. 와, 감사합니다. 딱 나가신 게, 아, 좀 마음이 안 좋네. 귓말 한번 보내보자. 김종운 바이 형님, 부활석 괜찮으십니까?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에 감동받아서, 진심으로 감동받아서 귀뜨렸습니다. 맞아요. 나이 좀 있으실 수도 있어요. 근데 그 김정은이 저거랑 다른가? <laughs> 스펠링이? 잠깐만 쳐볼게. 원래는 이제 EO가 들어가야 되는데 김종훈이라고 하기도 하는 것 같은데 외국에서는. 김정은 맞네. <laughs> 영어로 맞네. 김정은을 저렇게 하네 스펠링을.
Kim Jong-un.
김종훈. <laughs> 간첩이었잖아, 씨. 초대 한번 해봐. 해서 한번 밀어드릴까? 아, 저 형님 답장 왔으면 내가 진짜 한번 밀어드릴라 했는데 두 번 정도라도. 헐, 뭐야, 왔어! 답장 왔어! 메시지를 못 봤어요. 잠깐만, 이거 왔어. 잠깐만, 종훈이 형. 부활석 괜찮아요? 종훈이 형, 정은이라고 하면 좀 그렇잖아요. 종훈이라고 할게요. 형님 혹시 괜찮으시면 본캐로 불신 좀 밀어드릴까요? 근데 왜 아이디가 왜 <laughs> 아이디가 약간 좀 의심되는데 나 이거. 아까 불신 못 깨고 가셔서 아쉬우실까봐. 아, 진짜 형님이신 것 같다. 진짜로. 말투가 느려요. 속도도. 어? 죄송하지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저는 외국입니다. 아! 아, 이 새끼 이거! 아, 이 새끼 이거! 이 새끼 이거! 중국인 그건가? Chinese?
아, 이거 저기 진짜 외국인이네. 대만 아니면 중국이야. 걔네들이 이렇게 아이들 저렇게 많이 하거든. FPS 하면은 존나 많아. 김정은들 존나 많아. 프로필 사진 다 그걸로 해놓고 그런 사람들 많더라고. 역할 바꾸기 미니게임이에요. 이거 뭔 말이야? 역할 바꾸기 미니게임? 빈말하지 말자. 괜히 해킹 당할 수도 있겠다. 이거 그만하자. 이거 안 되겠다. 해킹 당할 수도 있어. 할 거 합시다. 무섭습니다. 괜히 긴말 때리다가 이 새끼 이거 해킹해야겠다 해가지고. 아, 근데 그래도 끝까지 그렇게 하는 게 참 감동적이었는데 무서워서 안 돼. 해킹 당해요 이거. 퇴각해, 퇴각해. 도우미 씨 뭐야 이거 또. 아, 이거 또 본캐로 자꾸 오시면 안 돼요. 나 이거 진짜 맞들리면은 이거 어떡해. 거기다가 호법씨까지 왔네. 와, let's go.